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영천할매입니다. 이제 네물째 고추를 땄고요. 네물째 고추를 수확을 했거든요. 이렇게 네물째 고추 수확을 하고 나면 또 고추밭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. 해야 될 작업이 무엇인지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꼭 이 작업을 해줘야 고추 수확을 많이 할 수 있어요. 네물째 고추 따고 난 뒤에 무슨 작업을 할 거냐 하면요, 네 번째 추비를 줘야 돼요. 고추 추비를 주면 준 만큼 고추 수확을 많이 할 수 있답니다. 추비용으로 사용할 비료예요. 이 비료를 써보니까 비료가 아주 효과가 좋아요. 고추도 잘 달리고 고추도 굵어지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비료를, 제가 쓰고 있는 이 비료를 소개합니다. 엔피코 21 하는 비료인데요. 이건 질소가 4.2kg, 또 인산이 3.4kg, 칼리가 3.4kg가 들어있어요. 엔피코 하는 비료인데 이 비료가 써보니까 효과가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비료를 퍼서 4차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. 제가 써보고 질이 좋아서 소개합니다. 비료를 퍼담아 가지고 이제 밭에 주려고 나왔습니다. 고추가 보세요. 얼마나 잘 됐는지. 고추가 완전 숲이 돼갖고 골이 안 보여요. 이렇게 고추도 우거지고 고추도 아주 많이 달렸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보세요. 이야, 막 고추가 주렁주렁주렁주렁주렁 막 파란 고추, 빨간 고추 막 달려서 막 달려서 해보세요. 이렇게 고추가 많이 달리고 파란 고추도 엄청 많이 달려가 있죠. 이 많이 달린 고추들을 이제 양식을 줘야 돼요. 추비를 줘놔야 얘들이 잘 굵어지고 먹고 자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오늘 추비를 줍니다. 이렇게 고추가 숲이 잘 이루어졌습니다. 자, 비료를 주는 거는, 아이고, 고추가 많이 달려가지고 막 제대로 골에 들어갈 수가 없네요. 추비를 줄 때는 3차 때처럼 그냥 옆면 시비를 할 거예요. 고추포기와 고추포기 사이에 이렇게 좀 파고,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리고 덮어주고 또 여기도 파고 이렇게 한 숟가락 부어주고 덮어주고. 고추가 가지가 워낙 우거져서 숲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아래 비료 주는 장면을 더 이상 촬영이 좀 불가능하네요. 숲속을 헤치고 다니면서 비료를 줘야 돼요. 자, 고추가 얼마나 달렸는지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 새파란 고추도 이렇게 달렸고, 이걸 이제 앞으로 다 따야 되니까 추비를 많이 먹여서, 고추는요 제가 키워보니까 추비 주면 준 만큼 더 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4물째 따고 지금 4차 추비를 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추비를 맞게 줘가지고 고추를 잘 따도록 하세요.